미국 증시는 버블이 끼어 있다는 우려에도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미국 증시가 올해 버블 선결 조건을 갖췄다고 평가하지만 버블 시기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샘 올트만 오픈 AI CEO는 AI 거품론을 제기했습니다. AI 거품론은 기술주 중심 빅테크 기업의 고밸류에이션 논란을 불러왔으나 시장은 AI 버블 충격을 어느 정도 소화해냈습니다. 다우존스는 22일 사상 최고가 45,757.84를 찍으며 장을 마쳤습니다. 나스닥은 21,496.54로 마감해 사상 최고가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신한투자증권 김성환 연구원은 미 증시가 2026년과 2027년 버블 단계로 진입할 가능성이 있으나 현 시점에서는 PER과 톱다운 논리로 상승 여력을 제한할 필요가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DB증권 강영기 연구원은 AI 버블이 언젠가 터지겠지만 시점과 관련해서는 미국 기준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 있는 올해 하반기 동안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버블이 도래한다면 주가 상승 각도가 극도로 높아져 투자 성과가 크게 바꿔지기 때문에 투자자의 시각에서 챙길 수 있는 실익은 챙겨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stocktv 김대성입니다.